1단계를 모두 해결하고 오다니 너희 덕분에 보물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다음 단계도 우리 같이 힘내보자. 우리 2단계도 화이팅 해보자. 자자, 이제 다시 출발. 이제 보물의 정확한 위치를 알기 위한 지도가 필요해. 우리 이제 지도를 찾아보자.
어휴, 너네가 찾고 있는 그 지도는 내가 가지고 있지. 지도가 필요해? 그렇다면 나에게 지금 너네가 가지고 있는 식량들을 일정 비율만큼 나눠주면 보게 해주지. 원하는 비율? 비례 배분? 자, 여기서 잠깐 우리 호랑이 앞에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수학적 개념을 정확히 알고 가자. 우선 내가 비와 비율에 대해 알려줄게. 비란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여 기호를 통해 나타낸 것을 의미합니다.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으로 표기합니다. 예를 들면 3대 4, 0.8대 10이 되겠죠. 이를 분수로 표현하면 기준양분의 비교하는 양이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비의 성질에 대해 알려줄게. 비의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의 비율은 변하지 않아. 단, 이때 0은 제외된다는 것을 잊지 말자. 예를 들면 5대 7이라는 비 양쪽 항에 곱하기 3을 해서 15대 21이 되어도 비율의 크기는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비례식이란 같은 비율의 비를 등으로 표현한 것을 의미해. 자, 다음으로 비례식의 경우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아. 예를 들어 0.8대 2는 2대 5에서 내항의 곱은 2 곱하기 2, 외항의 곱은 0.8 곱하기 5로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4로 같아. 비례 배분이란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이야. 예를 들어 네모 대 세모일 때 네모의 몫은 전체 값 곱하기 네모 플러스 세모 분의 네모, 그리고 세모의 몫은 전체 곱하기 네모 더하기 세모 분의 세모인 거지. 예를 들면 사탕 10개를 3대 2로 배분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3의 비율을 갖는 경우에는 3 곱하기 3 플러스 2분의 3을 하면 총 6개, 그리고 2의 비율을 갖는 경우에 10 곱하기 3 더하기 2분의 2는 4. 그래서 6개와 4개로 나눠 갖게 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6 더하기 4는 전체의 사탕 개수인 10개와 같다는 거야. 호랑이야, 너가 원하는 비율을 알려줘. 우리가 다 계산할 수 있어. 그러고 나서 우리의 젤리를 나눠줄게.
그렇다면 나도 양심이 있으니까 11대 10 비율로 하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젤리의 총량이 420개이니까 11대 10으로 비례 배분하려면 이러한 식으로 계산할 수 있겠네.
오호, 너희들 비례 배분 공부를 열심히 했구나. 그 지도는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나오는 첫 번째 동굴 안에 있단다.
저기 동굴이 있다. 우리 이제 다음 미션을 하러 갈 수 있겠어. 빨리 3단계 미션을 하러 가자.